오늘 본문 이사야서 육십 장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시온의 미래와 그 회복을, 미래의 그 회복을 선포해 주시고 약속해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어, 참 구체적이면서도 감동적인 묘사로 이스라엘의 미래를 그려주시는 장면이 매우 인상적인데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에 성벽과 성전이 재건되었던 그 사건을 예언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 종말론적 관점에서 최후의 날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전 세계 앞에서 영광을 받게 될지 그 모습을 예언해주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귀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이전에 사십 장 일, 이 절 말씀이 구체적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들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이런 말씀이 지금 정확하게 이루어지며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크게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누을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그리고 오늘 읽진 않았지만 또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먼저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시온의 빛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시온의 빛을 보고 이방 민족들까지 다 시온으로 나올 것이다 예언을 하고 계시죠. 일 절에 보면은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다. 삼 절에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내 비치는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사실 이 빛에 대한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육 절에 두 번째 종의 노래 기억하십니까? 그 두 번째 종의 노래에서 빛을 예언하셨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 땅끝까지 하겠다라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온의 빛을 보고 모여드는 이방 민족들의 모습은 정말 장관입니다. 허다한 낙타들, 금과 유황들, 게달의 양무리, 느바욧의 수량, 다시스 배에 실려있는 은과 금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바칠 귀한 예물들을 가득 싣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무리들의 모습, 아주 웅장하게 묘사되고 예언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팔 절에 보면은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가 누구냐? 이 다 지금 예루살렘으로, 이 시온으로 몰려드는 그 수많은 회심자들, 이방인들을 말하고 있죠. 구름은 무엇을 뜻합니까?
아주 많다는 것을 뜻합니다. 구름대처럼 몰려든다 그러면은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것이고요. 근데 비둘기들이 보금자리 날아가는 모습은 어떨까요? 굉장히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몰려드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속도로 물밀듯이 밀려오는 그런 정말 장관과 같은 모습입니다. 이러한 회복의 모습은 일 차적으로 당시 황폐해졌던 그 예루살렘이 회복되어서 성전이 재건되고 성벽을 다시 쌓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회복되었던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에 이미 성취가 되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 예수님의 성육신, 십자가의 구속, 그리고 그 부활 이후에 주님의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고 수많은 이방 민족들이 이 예수님 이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지금의 교회의 시대를 예언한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더 나아가 최후의 그 승리의 날, 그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주님의 교회들, 주님의 성도들이 최후에 누리게 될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때를 기다리며 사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권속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분들이 그분을 온전히 주님 앞에서 높이고 예배하는 모습을 우리 두 눈으로 똑똑하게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 그리고 오늘 본문 두 번째 부분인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복을 약속해 주시는 구체적인 약속을 하나님이 언급해 주시는 장면인데요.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기겠다. 십오 절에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여 미움을 당하였지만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 대대의 기쁨으로 여기겠다. 되게 하겠다. 정말 이 말씀이 저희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의 상황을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반전시키겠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반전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매우 구체적으로 묘사하는데요. 십일 절에 보니까 내 성문이 항상 열려 있을 거래요. 성문이 항상 열려 있다. 무슨 뜻일까요? 그 뒤에 구절 바로 나오죠. 왜냐하면 계속 이방 나라들이 재물을 가지고 오고 있으니까는 문을 닫을 새가 없는 겁니다. 이방, 이방인들 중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믿고 인정하고 돌아오게 되는 수많은 개종자, 개종자들, 회심자들이 끊이지 않아서 그 예물 들고 오는 그들을 막을 수 없어서 문을 닫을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성문을 열어놓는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누군가의 침략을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는 없을 것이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하심을 누리게 될 것을 예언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를 좀 깊이 이 아침에 묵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일 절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게 임하였습니다. 오늘 이 빛에 대해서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발해야 할 빛은 어떤 빛일까요? 우리가 만들어내는 빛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주셔야 하는 빛일까요? 오늘 보니까 이는 네 빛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르렀고. 우리가 가서 빛을 따옵니까? 아니요. 빛이 이르는 것입니다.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빛이 먼저 이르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면 그 뜻이 명확하죠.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가리려니와. 우리의 상황과도 맞지 않습니까? 마치 출애굽기 열 가지 재앙 중에 한 가지를 연상케 하는 그 어둠과 캄캄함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거기에 무엇이 임하나요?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시리니. 빛의 근원이신 여호와의 영광, 그 여호와의 빛이 임했을 때야 비로소 그 빛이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과 이십 절에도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시며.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빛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은 우리는 빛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발광체가 아니라 반사체입니다. 태양이 아니라 달이죠. 태양의 빛을 받아서 빛을 내는. 그러므로 먼저 빛을 받지 않으면 전해줄 빛이 우리에게 없다는 사실을 언제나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은혜 받지 않으면 전해줄 은혜가 없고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충분히 거하지 않으면은 전해줄 이웃에게 전해줄 사랑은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복음의 빛 가운데 살지 않으면 우리는 그 누구에게도 복음의 빛을 전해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매일같이 우리에게 임할 그 빛을 구하며 우리에게 임할 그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의 빛이 내 삶 가운데 비치기를 바라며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묵상할 부분은요, 이러한 회복의 근원이 근원, 그 근원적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읽은 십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노하여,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기서, 여긴슨즉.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멸망당하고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것은 누가 한 것일까요?
사탄이 한 것일까요? 바벨론이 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또 그렇게 멸망당하고 완전히 폐허가 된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루살렘을 누가 회복시킵니까? 무엇이 그걸 회복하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회개했기 때문인가요? 아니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역사적으로 약해지는 시기라서 그랬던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멸망도 하나님이 하셨고 그들의 회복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의 진정한 원인, 근원적인 원인은 무엇입니까? 무엇이라고 표현하면 되죠. 누구이십니까? 하나님 그분 자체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팔 장 구 절 그리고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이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심을, 섭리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 좋은 일들뿐만이 아니라 나쁜 일들도, 행복한 일들뿐만이 아니라 불행하다 생각되는 일들도 그 모든 원인은 인정하셔야 돼요. 하나님이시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를 창조하신 진정한 주인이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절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주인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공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진정한 복된 자세가 무엇이냐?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과 뜻에 이 세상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거기에 일부분이라는 이 명확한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 우리에게 복인 것이죠. 그래서요, 여러분, 주님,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 나의 개인적인 고통의 문제를 하나님께 따지는 것은요, 매우 신앙적인 겁니다. 다시요, 주님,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 나의 개인적인 아주 사소한 부분조차도 하나님께 따지는 것은 어떤 거라고요? 신앙적인 거. 왜냐하면 그 작은 것까지 누가 다스리고 있다고 믿고 계신 겁니까? 믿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의 시편에도 이런 고백을 수없이도 하죠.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은 다윗을 버리신 적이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왜요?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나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치셨습니까? 무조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심정을 쏟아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의 진정한 원인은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어차피 해결은 어디 앞에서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됩니다. 그 어떤 문제라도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모든 것의 원인 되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진정한 우리의 회복을 위해서 매일 구해야 되는 기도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그게 바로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지금 이 회복의 유일한 원인은 하나님이 뭘 해주신 거예요? 불쌍히 여겨주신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회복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 저는 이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에게 만약에 어떤 목사가 되고 싶냐라고 물으신다면, 물론 아직 물어보신 분은 별로 없는데 물어보신다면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을 받는 목사가 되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고 싶냐, 위대한 사람, 탁월한 업적을 남기는 사람, 뭐 많은 것을 누린 사람, 물론 안 되고 싶은 건 아닙니다. 되고 싶지만 정말로 만약에 하나를 고르라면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제 인생의 가장 큰 하나님의 개인적인 레슨 중에 하나가 이거였습니다. 결국 승리하는 사람은, 결국 진짜 승리자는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는 사람이다. 나의 어쩔 수 없는 연약함과 그 세상의 냉혹한 평가들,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먼지처럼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리는 이 마법과도 같은 말씀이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셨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셨다. 그럼 끝이 아닌가요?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다면 정말 끝 아닙니까? 개인적으로 참 경험도 많이 했고 목격도 많이 했습니다. 반면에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길 수도 없는 교만한 사람이죠. 자기 의가 가득해서 자기가 얼마나 불쌍한 사람인지를 인정하지 않고 모르는 사람. 어쩌, 어떻게 보면 그게 진짜 불쌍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인 것입니다. 진정한 복된 사람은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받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어여삐 여겨주심을 구하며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